여러분, 상상해 보세요. 암세포를 죽이는 게 아니라 다시 정상 세포로 되돌릴 수 있다면? 한국의 한 연구팀이 바로 그 길을 제시했습니다. 이들은 암이 되기 직전 정상 세포와 암세포가 뒤섞인 임계 전이 상태라는 순간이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죠. 그 순간을 포착해 분자 스위치를 조작하면 암세포가 다시 정상으로 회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보통 항암 치료는 세포를 파괴하거나 억제하는 방식이었지만 이 기술은 아예 암 전환의 흐름을 역전시키는 전략이에요. 실험에서는 결장암 세포 모델에서 이 분자 스위치를 조작해 세포들이 암 특성을 잃고 정상 조직처럼 행동하는 현상이 확인됐습니다. 물론 아직 임상 적용까지는 넘어야 할 산들이 많아요. 하지만 만약 상용화된다면 내 몸속 암이 사라지는 우리가 상상만 했던 미래가 현실이 될지도 모릅니다. 지금부터 이 기술이 어떻게 발전하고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함께 지켜보시죠.